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에게 독서법에 관한 조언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책을 읽으실 거라면 고전을 읽는 편이 제일 낫다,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죠. 그래서 제가 현대판 고전을 읽는 클래스로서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이란 멤버십 회원 제도를, 그리고 흔히 원전이라고 불리는 책들, 소위 리얼 고전을 읽는 클래스로서 우리 메타컨셉 배경지식 에세이 클래스라는 멤버십 회원 제도를 운영한다는 점 아주 여러 번 강조해드렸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고민이 좀 생기실 거예요. 고전을 읽는 것이 좋은 건 알겠다. 그런데 이 고전이란 게 한두 권도 아니고 또 내용도 무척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고전을 한 권씩 전부 다 읽어야만 하는 건가요? 자, 고전을 읽느냐 마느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골치 아픈 대목이죠. 좋다는 건 알지만 여러분들이 또 선뜻 내켜 하시지는 않는 가장 뿌리가 되는 이유이기도 할 테고요. 일단 제가 답부터 드리는 차원에서 제가 직접 했던 노하우를 말씀드릴게요. 고전책 한 권 전체 다 안 읽으셔도 됩니다. 발췌독만 하셔도 충분해요. 여러분들 혹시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흔히 80대 20의 법칙이라고도 불리죠. 전 개인적으로 우리가 고전책을 읽는 일이야말로 이 파레토의 법칙이 가장 잘 응용될 수 있는 그런 사례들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사실 20%도 좀 많죠. 물론 책에 따라서는 이 비율이 다소 가변적이긴 하지만 정말 극단적인 경우엔 책 전체의 2% 정도 분량만 발췌독을 해도 그 책의 핵심 논지를 이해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책들도 있긴 합니다. 자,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고전을 볼 때 가장 이상적이고 최선의 방책은 당연히 전체를 다 읽는 거죠. 그건 이견이 있을 수 없는 부분이죠. 하지만 이 한 권 전체를 다 읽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고전을 평생 읽지도 않고 썩혀둘 바에야 발췌독을 해서라도 각 고전들의 메타 컨셉을 잡는 편이 훨씬 현명하고 효율적인 공부법이란 뜻입니다. 자, 이미 우리 메타컨셉 클래스를 최소 한 번 이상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제가 우리 메타컨셉 배경지식 에세이 클래스에서 여러분들에게 고전을 공부시켜 드리는 방식이 정확히 이 파레토의 법칙을 따르고 있죠. 제가 일단 달마다 그 달의 인문학 주제를 하나 선정해 드리죠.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엔 미학, 이렇게요. 그리고 우리 인류가 만든 우리 지성사 속에서 이 주제를 다룬 가장 대표적인 학자 3명 이상과 그들 각자의 인생작 저서들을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전자책 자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쉽게 말해 우리는 한 달 동안 지성사의 거인들이 쓴 그들 각자의 시그니처 저서들, 즉 천재들의 대표 고전을 최소 3권 이상 읽는다는 의미죠. 한 달 안에 고전 3권 이상 보기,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정답은 발췌독이죠. 결국 파레토 법칙 때문입니다. 각 고전마다 그 해당 책 안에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대목들, 그래서 딱 이 부분만 읽어도 책 전체의 핵심 주장이라든가 그 논지를 추동하는 결정적인 논거들, 또 그 저자가 당대에 충격을 줬던 파격적인 시대정신 또는 학계 지성사에서의 메타컨셉, 이런 것들을 압축하고 정지해서 효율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원액 같은 본문 텍스트들, 바로 이 본문 텍스트 요약 정리집을 제가 전자책 자료로 제공해드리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 메타컨셉 클래스의 전자책 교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분량이 아주 많진 않죠. 뭐 길어도 20페이지 내외, 최소 대략 10장가량의 분량으로 이 고전책 한 권씩을 정리해드리는 편이죠. 자, 그럼 기민하신 분들은 또 하나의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제 채널을 오래 보신 분들은 익숙하시겠지만 제가 이런 말씀을 자주 드렸죠. 책은 가급적 양서를 고르신 뒤 그 책을 정독하는 것이 좋다. 그런데 이건 그 책이 현대판 고전일 때의 얘기예요. 리얼 고전은 다릅니다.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물론 그렇게 하면야 좋겠지만요. 자, 왜 찐 고전은 책 한 권을 정독하지 않고 발췌독, 즉 파레토 독서법만으로도 충분한 걸까요? 그에 대한 이유 분석은 다음 영상에서 상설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아주 구체적인 공부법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새롭게 론칭하는 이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 드릴 텐데요. 바로 이 링크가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 1대1 카톡 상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상담사분들의 안내를 받아 우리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 점이 바로 현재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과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수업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다르다는 의미죠. 또 구체적인 비용과 구글 클래스룸 이용 방식 등도 우리 상담사분들이 구글 문서에 강의 신청서 양식으로 미리 꼼꼼하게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24시간 언제든 편하실 때 1대1 카톡 상담 링크로 상담을 신청하시면 우리 상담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강의 신청서 양식을 링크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난 그냥 상담 따윈 귀찮다, 난 그냥 바로 가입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아예 여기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서 강의 신청서 양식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직통 링크도 함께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 가입법. 일단 첫째는 1:1 카톡 상담 링크로 강의 신청서 작성하기, 또는 그냥 바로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